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모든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이제 은호라는 예쁘고 사랑스러운 자녀를 저희와 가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은호가 태어난 일 년이라는 시간은 어, 이전의 일 년과는 달랐습니다. 은호가 하루가 다르게 자라고 점점 공감하면서 어제 오늘 다르게 할 줄 아는 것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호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해. 생일 축하해.
아, 귀여워.
있지? <laughs> 어? 은호가 어디 갔지? <laughs> 여기 있네.
은호 또 반대쪽으로 해봐. 반대쪽.
은, 은호가 어디 갔지?
어, 아빠 저기 있다.
은호야? 은호야?
어, 저기 있다.
은호가 어디 갔지?
아빠 찾아봐.
은호가 어디 갔지?
아빠 찾아봐, 아빠.
은호가 어디 갔을까? 뽀뽀? 은호 뽀뽀?
윙크.
은호 뽀뽀?
은우 빠빠.
은호 빠빠. 엄마가 사진 찍었는데 우리 엄마 보면서 은호 빠빠. 엄마 빠빠.
피피 안 가려? 엄마 할 때는 안 해주고.
아빠 손 들자.
까꿍. <laughs> 은호 슬리퍼는 왜 들고 다녀? 까꿍.
<laughs> 아, 귀여워. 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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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은우 아빠 깨워. 아빠 일어나 그래. 오, 그래. 아빠 일어나.
큰엄마가 어디 갔지? 큰엄마 어디 있지? 큰엄마가 어디 갔지?
에? <laughs>
은호랑 수영장 처음인가? 동영상 찍어봐, 그거.
귀여워. 그래도 잘하고 있다 생각보다, 그치?
그러니까.
잡아봐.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너도 잘했어요.
찌꿍. 자이로.
아, 하지마, 하지마. <laughs>
자이로. 드럽. <laughs> 이 기분 좋아. 아이 맛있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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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형 안에 놀러 가자, 서준이 형 안에. <laughs> 아그 귀여워. 띠요? <laughs> 아그 귀여워.
음.
오, 엄마 있지, 엄마.
아, 그거라도 가지고 왔어야 되네.
음.
엄마.
액션캠 같은 거.
네.
<laughs> 가자.
감사합니다. 가자, 뭐야.
진짜 꽃잎계절?
응.
은우야. 은우야.
<laughs> 안 하니까.
진짜 꽃잎계절 끝나가고 있어, 엄마?
아빠 토끼 먹을래? 은우, 은우야 대답 좀 해.
은우야. 엄마 진짜 꽃, 진짜 꽃잎, 진짜 꽃잎계절.
아이고.
아.
엄마, 진짜 꽃잎계절 끝.
근데 이으노 가만히 있어.
은우야, 너 팔 어딨어?
가야니까. 가.
귀여워.
<laughs> 얘도 보고 있는 거 너무 웃겨.
은우가 너무 가는데.
은우야, 구해줘?
아니.
나 이제 은우는
은우야, 가만히 있어봐.
은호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은호처럼 세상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그럼 토끼 볼까, 토끼?
세은이가 또 담궈줘.
세은아, 너 바지 어디 갔어?
없어. 반팔, 반, 반바지인가 봐.
아니, 소리가 왜 나는 거야, 또.
반바지가 너무 길어. 여기.
은호야, 왜?
은하 왜?
여기 반바지.
도와줘?
이게 얘네 보다 보니까 서준이 진짜 큰 거 같지.
아니, 소리가 도와줄게.
그 진짜 크지.
은호, 은호 한 개가 왔어.
우와. 은호 이리 와. 아빠 와. 아빠 안아. 이리 와, 이리 와.
세은아, 은호 안아줘.
이리 와.
울지 말라 그래.
어, 은호 안아주세요. 옳지.
야, 야, 은호 커출해줘. 이세은이랑 늪에서 빨리 끄집어내줘.
야, 근데 쟤 착하다.
은호 잼잼. 잼잼. 지금 적당히 배불렀나 봐.
그런가 봐.
아이고, 맛있다.
안개 뽑았다. 가서 또 심어봐. 여기다가 이렇게 꼭 해봐. 와, 뽑아. 와, 너 넣어봐. 옳지. 할 수 있다. 옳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우와. 아니, 밑에는 여기 은호 뒤로 돌아서. 어, 뒤로 돌아서.
보세요.
간다, 엄마 간다.
이야.
표정 어때?
작은 엄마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작은 엄마 힘드네. 한 번 탔는데 힘드네. <laughs> 맛있어. <laughs> 맛있어?
음, 음, 연기 나지.
연기나.
음, 장난감을 주셨네. 음, 천천히 먹어.